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색조 화장품을 좀 사봤는데 어, 틴트만 빼고는 다 에뛰드에서 샀어요. 어, 간단하게 발색하면서 저도 이제 처음 뜯어보는 거라 가지고 같이 볼게요. 첫 번째로는 제가 진짜 궁금했던 이거 쿠션. 제가 원래는 파운데이션을 잘 쓰는데 쿠션을 한번 처음으로 사봤어요. 이거는 에뛰드 더블 래스팅 쿠션 매트. 색상은 페탈 이십일 씨 원이에요. 이게 매트를 산 이유가 사실은 그 이제 마스크 써야 되니까 너무 촉촉하면 좀 어차피 파우더를 하니까 그냥 이왕이면 그냥 매트 사자 하고 그냥 샀어요. 그 후기도 꽤 괜찮은 것 같아서. 패키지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네요. 이렇게 남색의 좀 무광? 음, 그리고 로고랑 이렇게 간단하게. 크기도 무난하고 얇기도 그냥 기본이에요. 퍼프가 약간 일반 퍼프보다는 여기 세 마디가 거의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? 그리고 되게 뭔가 쫀득해요. 음. 생각보다 쉽게 떨어지네. 이게 쿨톤 중에서 이십일 호다 보니까 페탈이거든요. 근데 보기엔 좀 살짝 어두워 보여요. 뭔가. <laughs> 일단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. 살짝만 이렇게 묻혀서. 음, 저한테 약간 반톤 정도 밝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잘 산 것 같아요. 약간 다크닝도 생각했을 때 이 정도 돼야 반톤 정도 밝아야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잘 어우러질 것 같아요. 여기가 바른 거거든요. 그쵸? 안 바른 거? 바른 거. 뭔가 쿨링감도 있는 것 같고 확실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많이 발랐어요. 확실히 촉촉하진 않아요. 이게 매트해 보이긴 하는데 바른 쪽, 안 바른 쪽이거든요. 바른 쪽, 안 바른 쪽. 이렇게 확실히 광도 없고 매트해 보여요. 이게 마스크에 잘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컬러는 십칠 호 했으면 너무 밝았을 것 같고 이십일 호 정도 쓰시는 분들은 그냥 이십일 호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봐도 약간 핑크 베이스예요, 이거는.
그리고 또 제가 궁금했던 거 일단 요거부터 먼저 해볼까요? 제가 요즘에 좀 브러쉬 빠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퍼프 내장돼 있는 걸로 쓰려고 하거든요. 이거는 에뛰드 러블리 쿠키 블러셔 라벤더 레몬 마카롱이에요. 나름 좀 최근에 나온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솜털처럼 근데 부들부들해요. 부들부들하고 확실히 라벤더라기에는 좀 애매한 핑크? 인디 핑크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뭔가 그 쿨한 피부색 같기도 하고 뭐 왜 라벤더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본통이 라벤더 색상이고 안에는 그냥 인디 핑크? 그런 컬러? 음, 여기, 여기, 여기 발랐거든요. 그 특유의 라벤더의 그 허해지는 느낌이 있긴 해요. 처음으로 써봤어요. 라벤더 컬러. 그냥 보기에는 인디 핑크 같이 좀 어두워 보이는데 발색하니까 좀 밝네요. 음. 휴지에도 요런 컬러? 본통색이랑 핑크처럼 나오는데 손등 발색은 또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오니까 특이하네. 에뛰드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솔솔 말린 코코아 파우더 cool grayish brown이라고 했는데 그냥 보기에는 약간의 그 붉은기가 보여요. 발색해볼게요. 발색이 엄청 잘 되네요. 발색이 잘 되는 건 둘째치고 블렌딩이 잘 안 돼요. 이게 어, cool gray brown이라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붉은기가 좀 보이긴 해요. 그런데 제가 원래는 웜 톤이라고 나와가지고 근데 저는 잘 쓸 색인데 옆에 이 블러셔 색깔하고는 잘 안 어, 안 어우러지는 거 보니까 마냥 쿨한 컬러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는 이게 블렌딩이 잘 안 돼서 좀 아쉽다는 점. 또 하나, 이거는 제가 에뛰드 청순 거짓 브라우 카라 일 호 리치 브라운 어, 이런 아이브로우 카라를 샀는데 제가 어, 전에 쓰던 거는 좀 너무 붉고 노래가지고 이렇게 일 호로 다크한 컬러를 한번 사봤거든요.
오, 솔은 사실은 이게 좀 커요, 솔이. 그래서 바를 때 좀 조심해서 써야 되는데 음영 컬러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이게 붉은기가 덜한 게 보이죠. 그리고 좀 딥한 톤에 어, 저는 일단 색깔은 마음에 들어요. 제 머리 색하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고 일단 쓸 때 양 조절이랑 좀 블렌딩을 떡지지 않게 좀 잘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. 많은 양이 나오네요, 처음에. 그냥 가격도 무난하고 솔이 좀 불편하긴 한데 가성비 따져서 산 거예요. 에뛰드 드로잉 아이즈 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컬러를 샀어요. 이것도 제가 좀 기대하던 거였는데 생각보다 좀 길어요. 이건 진짜 펜처럼 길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잘 흔들어서 쓰라고 돼 있더라고요. 되게 얇고 저는 여기가 이 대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짧은 게 뭔가 눈에 덜 찔릴 것 같고 쓰기 편할 것 같아서 가성비 따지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은 좀 있었어요. 에뛰드 치고 할인해서 만 이천 원 정도 샀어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음, 색깔이 거의 이거 옆에 리치 브라운? 이거랑 색깔이 거의 비슷한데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. 좀 검은색은 아니지만 좀 굉장히 딥하고 잘 나오긴 하네요. 확실히 매끄럽게 잘 나와요. 막 중간에 끊어지는 느낌 없고 얇게. 음, 얇게도 되게 잘 나오네요. 이렇게. 음. 얇게도 되게 부드럽게 잘 나와요. 에뛰드 하우스 오마이래쉬 쌩얼카라 육 호 블랙 틴트. 쌩얼카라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딱 화장했을 때 떡지는, 그냥 피부도 떡지는 거 싫고 눈 화장도 시간 지나서 떡져 있는 게 좀 싫더라고요. 솔이 굉장히 크고 이 사이사이 간격이 넓어요. 그래서 좀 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게 좀 무의미하다고 느끼실 건데 저는 그 정도로 약간 거미다리같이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막 덧발라도 떡지는 느낌도 없고 좀 시간 지났을 때도 마르는 느낌도 덜하고 아예 처음부터 좀 촉촉하고 얇게 발리고 오일로 그냥 한번 이렇게 하면은 부드럽게 녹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좋아, 좋아가지고 세안하는 게 계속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발랐을 때도 뭔가 자연스럽고 막 나, 나 마스카라 했어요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좋거든요. 점성이 있어 보이는 이런 액체거든요.
묽어 보이죠? 색깔이나 뭔가 이런 게. 진짜 자연스럽고 나중에 떡지는 거 싫으신 분들 진짜 추천. 이건 데이지크 워터 글로스 틴트. 하나는 로즈 달리아 이 호, 하나는 이브닝 듀 오 호. 먼저 이거 연한 것부터 발색을 해볼게요. 요런 본통. 요런 로즈 말리는 게 아니라 약간 로즈를 빻으면은 짙어지는 그런 로즈 색깔이거든요. 오히려 쿨한 느낌이 더 강해요. 강하다기보다 웜 톤도 쓸 수 있긴 한데 굳이 따지면 쿨톤? 그리고 제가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원플원을 하길래 요런 컬러. 와, 제가 플럼 메이크업인데 좀 짙은 립을 바르고 싶어가지고 틴트 컬러. 요거가 이브닝 듀. 완전 핏빛, 핏빛인데 약간 플럼이 딱 들어간? 확실히 이게 좀 짙어 보이죠? 이게 뭐더라? 로즈 달리아? 이게 이브닝 듀. 저는 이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산 건데 와, 이것도 좀 짙어 보인다 했는데 이거 옆에 있으니까 완전 연해 보이네요. 근데 컬러는 일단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또 플럼이라고 너무 보랏빛은 제가 웜 톤이다 보니까 안 어울리는데 이 정도는 그래도 웜 톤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착색력을 볼까요? 치워볼게요. 이브닝 듀가 확실히 이거는 열, 옅게 펼친 건데도 착색이 엄청 잘 됐어요. 저는 착색 잘 되면 좋아요. 왜냐면 막 뭐 먹고 막 입술이 그냥 없어져 있으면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좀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. 어, 어디가 위인지 모르겠는데 여긴가? 이렇게 음각이 이쁘게 있네요. 근데 뭔가 모르게 토니모리가 생각나긴 해요. 이렇게 제가 산 거 이렇게 되게 좀 고민해서 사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솔직히 마음에 안 들 수가 없거든요. 일단은 다 마음에 들어요. 아직 얼굴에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한번 써보고 진짜 좋다 하면은 또 추천드리고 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화장품 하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